팬데믹을 거치고 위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일 인 사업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플랫폼이 다양해진 건 맞지만 대부분의 일 인 사업자는 이커머스 플랫폼에서 활동하고 있죠.
빠르고 쉽고, 예, 굳이 자기가 플랫폼 안 만들어도 되고, 화장품 전문가인데 내가 굳이 아이티까지 알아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다양한 제품을 보유한 안정적인 플랫폼을 통해 직접 판매 일 인 사업을 하고 있는 한수민 씨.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단기간의 효과보다는 장기간으로 이제 꾸준히 계속 해 갔을 때 기존에 있는 고객님들과 또 이제 앞으로 유입될 고객님들과 조금 더 어, 이렇게 뭐랄까 연결이 또 확실히 되어져서 커뮤니티를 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 인 사업자의 창업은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일 인 사업자도 세계를 무대로 얼마든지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세상이죠.
Hola a todos, ¿cómo están? Entonces, el día de hoy vamos a platicar sobre K-Beauty, ¿ok? Y vamos a tratar de imitar un look que tiene colores muy neutros, muy...
멕시코시티에 사는 안지 로즈 씨.
Recordemos que el coreano es muy natural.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장법을 선보이면서 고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Ajá, ya estamos teniendo mensajitos en Facebook.
한류에 힘입어 안지의 화장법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면서 매출도 덩달아 늘어났답니다.
Tzuyu de Twice. Y vamos a ver, díganme si parece el estilo más coreano. Sí, los productos que yo promuevo le ha gustado muchísimo a la gente. De, yo recibo constantemente mensajes de sorpresa. Entonces siempre recibo mensajes de agradecimiento, de, de que están felices con los productos, re-, eh, me mandan fotografías de sus caras contentas. Eh, no importa si fuera on-, en línea o presencial, pero si los productos son malos, de todas formas no vamos a tener éxito. Entonces lo más importante es compartir, eh, información de calidad y productos de calidad.
안지가 소개하는 한국 화장품을 만든 글로벌 직판 기업. 멕시코 진출 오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이 백십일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현지에서도 주목받는 기업입니다. 일 인 사업자에겐 그만큼 안정적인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줄어들다 보니까 일 인 창업 시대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일 인 창업을 할 때 혼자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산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회계도 해야 되죠. 마케팅도 해야 되죠. 홍보도 해야 되죠. 다방면의 전문성이 요구가 되는데 그거를 다 갖추고 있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 인 창업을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이다.
Y al principio creí que era una limitante, pero no, gran sorpresa, porque ahora tengo eh, socios. Ahora estoy sorprendida con el negocio online porque puedo llegar a más personas. Bueno, pues sí, definitivamente yo vi cómo creció mi negocio muchísimo más. El día de hoy vamos a aprender a respirar, vamos a aprender cómo abrir nuestra caja.
달리기는 워밍업, 본격 운동은 요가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은 언제든 시간과 마음이 맞으면 모이는 운동 커뮤니티 식구들이죠. 안티아는 다양한 모임을 이끌면서 함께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Se ponga viendo para acá. Ah, ándale así. Nuevamente. Suelten y se van a dar un gran aplauso.
함께 운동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커뮤니티 식구들은 돈독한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운동 후 필수 코스, 건강기능식품을 잊지 않습니다. 운동 효과를 배가하기 때문에 꼭 챙긴답니다.
사람들이 인간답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얼굴 보고 하는 것들이 삶의 가장 또 중요한 국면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사업도 만들어보고 리더십도 키워가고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한 체험들을 공유하는 것들에만 치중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들에 대한 체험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강점이 있는 거죠.
내가 안정적인 뭔가 직장이라고 불리는 조직에 들어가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일을 하다가 적절하게 은퇴를 해서 뭐 그 수면에 맞게 이제 어, 세상을 끝내면 됐는데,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제 조직에 너무 어, 올인을 해서는 내가 백 세 시대 때, 어, 뭔가 제대로 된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 본인의 업력이라 그러죠. 스스로가 뭔가 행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啊，今天是个美好的一天。啊，大家早上好，我叫阿蒙。所以大家可以看到，就是哎，我左手边这一边啊，这个是我的钢琴咯。所以我是几乎每一天啊，我都会练习的。然后还有这一个啊，大家可以看一下哦，就是这个就是我的这个女朋友，我的未婚妻啦啊，OK。我所有一切的一切的这个的开始，我现在就是所拥有的一切哦，都是来自于这个 one dollar 的这个牙刷。
所以我们每一次我洗完脸过后，我们一定要怎么样？一定要保养啦。啊，这个就是我这个衣橱啦。OK，所以里面有很多件衣服，有一点这个感觉。OK，这样我们拍这个衣服的话，当然不可以给你们看到啦。OK， <laughs> OK，所以等一下见，拜拜。就是我觉得是真的是我自己本身觉得很开心的一件事情啦。啊，就是呢，你可以看到这个，噔噔，就是呢有这一个机会哦，真的是买到一辆我自己很喜欢的一辆车，透过自己的努力啦。嗯，那当然了，接下来呢还有第二个目标、第三个目标，所以我们要加油。这样我现在我就出门了啊，OK，拜拜大家。
삼 년 경력의 일 인 사업자 셀린 푸시. 사업을 시작하면서 시장 상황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무엇보다 플랫폼 기업 선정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셀린은 대표적인 인플루언서로 당당한 모습이 강점이죠. 미스 말레이시아 출신으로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에 팔로워의 관심이 많았습니다. 준비된 일 인 사업자였죠.
I will uh, do my postings and do my uh, update my social media to uh, really, really bring my brand to the another level. Currently, I'm very actively using these methods that I'm going to teach them, uh, give them an inspiration to create a video, a content.
셀린의 파트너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이조가 넘는 매출을 기록하며 세계 직판 기업 탑텐에 들었습니다. 창업한 지 불과 십삼 년 만의 일인데요. 특히 이 기업이 자랑하는 것은 고객의 재구매율입니다. 고객이 이 회사의 제품을 다시 찾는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但是如果好的产品呢，它的这一方面呢，就是自动，人家自动会来找你，那这个自动就会有业绩，自动就会来消费，因为真的是好的产品，当然也是一个好的价格，嗯，这也很重要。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를 먼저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는 것은 정말 품질이 좋은가, 그 다음에 가격이 싼가. 그러니까 꼭 필요한 물건인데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면은 어떤 나라에서도 다 통한다. 이런 소신을 가지고 저희는 세계 진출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마케팅에서 차별화 전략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품질 중심으로 갈 거냐, 가격 중심으로 갈 거냐, 이걸 보통 어, 차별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소비자는 품질도 신경 쓰고 가격도 신경 쓰는데 왜 판매자는 한 가지만 신경 쓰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양자택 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양자택 이다.
이 기업의 현지 법인은 말레이시아 정부로부터 최고 중소기업으로 선정되면서 현지에서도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And in spite of the lockdown and the M C O, the company was growing stronger than ever. And that really is commendable and amazing. For that, uh, they deserve the awards. And of course, it's the brand. It's the brand that, um, that garnered the, the leadership, uh, for this award.
Every part of the Malaysian community, and they support the community so well. Korean companies, they really understand what it means to be community, and we love that. You know, I think it's fantastic.
제품 출시보다 나눔할 곳을 먼저 찾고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으로 글로벌 진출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 기부단체 역사상 최대 규모인 천만 달러 기부로 화제에 오르기도 했죠. 현재 지구의 최대 난점은 환경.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상기후와 무분별한 소비가 불러온 환경 파괴는 인류 생존 시계를 빠르게 돌리고 있습니다. 중국 내몽고의 비타민 숲 조성 사업을 추진한 것도 환경에 대한 염려의 마음이었죠. 이 기업은 이천십구 년 중국 옌타이 산업단지에 입성했는데요. 아시아권 최대 박람회인 중국 박람회에서 스킨케어 부문 대상을 비롯해 각종 상을 수상하며 파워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옌타이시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죠.
公司自二零二零年七月正式运营以来，已发展成为烟台市首家，并先后被评为烟台市经济社会发展贡献百强企业。经济发展，这家企业在极大的拉动区域经济增长的同时，还不断发挥链主企业龙头带头作用。
몇 년 전부터 옌타이시 정부 및 저희 회사의 협력업체와 협력하여 연구개발과 제조가 집적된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여섯 개 중소협력업체가 입주하여 제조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 클러스터 프로젝트는 저희 중국법인이 전 세계 유통의 허브로서 자리매김을 하는데 큰 기여를 할 뿐만 아니라 한국 중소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과 판로 개척에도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성공적인 사업을 하는 일 인 사업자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플랫폼 본사 방문을 위해서죠.
놀이터처럼 설계된 본사는 일은 놀이처럼 노는 것도 일이라는, 그만큼 즐겁게 일하라는 회사의 뜻을 잘 보여주고 있죠.
Before, I've seen it only on Instagram or on photos, and now I'm living myself this experience. It's very, very wonderful. I would like to remember everything and to translate to my partners, to my future partners also.
기업이 그런 기술적인 우위를 가지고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건 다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고, 요즘에 그 새로운 지평을 이끌어 나가는 기업은 왜 우리 기업을 통해서 그 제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문제 해결이 돼야 되는지, 존재에 대해서 자기가 대체 불가능성에 대해서 그걸 입증을 할 수 있어야 사람들 마음속에 그 기업이 자리 잡고 그 기업을 통해서 새로운 지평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고객이나 아니면 이해관계자한테 한 약속이 지켜져서 그 바운더리가 잘 유지가 되고 끊어진 연결들을 다 연결을 시켜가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껴가면서 회사를 믿고 사업을 할 수 있다면 이 회사는 지속 가능성이 있는 회사가 되는 거죠. 플랫폼 비즈니스의 가장 본질은 연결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얼마나 빠르게 달라지든 결국 인류는 연결을 원합니다. 초연결시대, 더욱이 네트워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